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깊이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뵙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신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우리의 더러워진 육체가 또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거룩한 삶을 아버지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요한복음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마르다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는 마르다의 신앙 고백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부활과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또한 믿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르다에서 이어서 이제 마리아의 이 반응과 신앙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마르다가 신앙 고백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가지고 이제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다시 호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예수님의 이 신앙과 정체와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인격을 통하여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우리가 생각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선생님 또 랍비라고 칭하면서 어, 이야기하고 있죠. 이 말을 듣고 이십구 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이 즉각적이고 어, 신속한 이 반응을 보게 됩니다. 마리아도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 즉각적인 반응으로 나아갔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나아갔는데 예수님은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셨다라고 삼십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들의 애도, 의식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셨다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 마리아가 이제 삼십일 절에 보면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이제 마리아가 급히 나가는 것을 보고 어, 오라비의 무덤에 곡하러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과 이제 만나게 되는 이 상황에서 삼십이 절 보니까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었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르다와 같은 반응으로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종의 약간의 예수님을 향한 어, 불평 또는 책망이 섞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취한 이 태도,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그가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자세가 되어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이렇게 마르다와 같은 방식으로 예수님께 어, 말한 것은, 이렇게 응대한 것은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내 오라비가 예수님이 있었으면 살아 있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마리아와 마르다와 같이, 어, 마르다, 마리아 이 두 자매는 같은 사고방식으로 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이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의 믿음이 아직은 어, 예수님을 제한하는 믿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시든 그 자리에 계시지 않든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어, 그 어떠한 사역도 하실 수 있는 분이고 그의 능력을 어, 발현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 신앙 자체가 예수님을 제한하는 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혈육의 입장에서 당연히 안타까운 마음에 이러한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계셨으면 죽지 아니하, 아니하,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했지만 예수님께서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는 분이심을 이들은 놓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예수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모두 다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울었기 때문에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겼다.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은 감정적으로 그들과 이제 동화가 되셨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 자신이 어떠한 분인가, 예수님에 대한 이 모리와 무지에 대한 감정으로 예수님께서 반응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이들은 이 나사로가 죽었다는 사실에만 몰두하였기 때문에 이 죽음 앞에, 이 죽음 앞에 자신들이 이 감정적으로 신앙적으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자연히 어, 인지상정이죠. 이것이 바로 인지상정인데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 자신이 어떠한 분인지, 자기가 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메시아이시고 온 세상에 죄를 짊어지시러 이 땅에 오시고 또 부활과 생명 그 자체이신 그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 이들이 당연히 불쌍하게 어, 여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입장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삼십사 절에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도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같은 어, 성정을 가지셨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이제 눈물을 흘리셨다, 공감하시고 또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광경을 본 유대인들이 삼십육 절에 유대인들이 말하여 보라 그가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래서 한편으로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그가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셨으면 감정적으로 저렇게 어, 눈물을 흘리는가, 이렇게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삼십칠 절에 보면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라고 예수님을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큰 섭리와 계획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부분적으로 자신이 눈앞에 펼쳐진 그 광경만을 판단해서 예수님을 비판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 시점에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문제, 자신의 고난과 그 시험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과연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을 단편적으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큰 섭리와 이 우주적인 이 역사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그 좁은 시야로서 예수님을 판단하는 자들이 당시에나 오늘날에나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이 비판하는 사람의 관점으로는 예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왜 사람을 어, 살리지 못하고 죽게 놔두었느냐라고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타까움과 그들의 무지로 인하여서 마음이 불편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비통히 여기셨다라고 했고, 어, 당시 유대의 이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금 이제 수평적으로 굴을 파서 그 앞에 돌로 막아서 이제 짐승 또는 다른 위험으로부터 이 시신, 이 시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앞에 큰 돌로 막는 이러한 그 장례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이 낮은 수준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은 어, 이미 끝난 상황인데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겠냐. 이 돌을 옮겨놓으면 냄새만 날 뿐이지 여기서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냐. 이 시체의 썩은 냄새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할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행동을 하라고 하셨는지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 마르다의 이 자연스러운 그 수준에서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 절 예수님께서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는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어떤 상황이나 여건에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이제 우리 눈앞에 펼쳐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도 결국 하나님의 드러나심, 하나님께서 어떻게 현현하시고 우리 삶 속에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우리가 두 눈으로 목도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 목적, 그리고 그 하나님 되신 분이, 그 말씀 되신 분이 우리 앞에 오셔서 당시 사람들 앞에 나타나셔서 역사하시고 그분의 인격과 사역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그 섭리를 드러내시는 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믿음이라는 것, 내가 믿을 때에, 내가 믿을 때, 또 여러분들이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십일 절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미 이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 친밀한 소통, 그리고 어, 서로의 어, 이제 사역에 대해서 서로 인정하고, 또 그러나 이 말씀을 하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다. 이 말씀을 의도적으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 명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이 무리들 앞에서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의 목적은 예수님 그 자신을 믿게 하는 것에 최종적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살고 죽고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 삶과 죽음의 경계가 무너지고 예수님께서 부활과 생명 그 자체가 되시기 때문에 믿는 것이 중요하지 살아나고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셨다라고 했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생명을 다시 살리셨다, 나사로의 생명을 다시 취하셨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이것이 나사로가 확실히 죽었다는 어, 확증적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완전히 살아난 자로 이제는 나사로가 생명을 얻어서 이전과 같이 살아나서 돌아다닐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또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계속해서 계셨더라면 자신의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을 계속해서 염두에 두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믿음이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점검하고 또 다시 수정하고 또 발전시키고 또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절대적인 믿음이 아니고 우리의 이 믿음의 수준이 떨어질 수도 있고 다시 이제 상승하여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변질될 수 있고 또 반면에 변화되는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육체에 의하여서 육체의 노예가 되어서 죄를 짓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주님을 떠나게 되고 죄를 짓게 되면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내려가는 것이고, 우리가 날마다 거룩하게 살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아가려고 발버둥 치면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 믿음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그 믿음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성화의 과정을 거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시의 유대인들 그리고 마리아와 마르다와 신앙, 마르다의 신앙과 같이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정확히 알지 못하고 예수님의 그 큰 뜻에 대해서 의심하고 또 자신의 문제에 의하여서 예수님을 판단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가 정체되어 있지 말고 계속해서 점검하고 또 우리 영혼을 들여다보고 또 우리 심령이 지금 어디로 향하는가, 또 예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 것은 없는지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러한 것들이 만약에 우리 마음속에 불순물과 같이 잠재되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털어내고 이제는 더욱더 성숙한 단계로, 성숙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는 더욱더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불신이 우리의 삶을 가로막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불신이 우리 삶의 문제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어, 나로부터 이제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하나님 아버지께 또 예수님께 불평불만하고 우리 삶 속에 찾아오는 어려움에 대해서 원망하게 되는 그러한 습성을 가지게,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가? 예수님의 그 인격과 사역과 말씀에 대해서, 그 경륜에 대해서, 섭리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따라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내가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지 않으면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그 자체가 지옥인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 자체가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살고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가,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죄를 짓기 마련이고 우리는 또 그 정죄의식 속에서 자신을 끊임없이 자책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이런 과정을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제는 새로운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이제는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설상 넘어지고 쓰러지고 절망하고 우울한 가운데 낭망한 가운데 있을 때라도 주님께로 다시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가 회개하고 이제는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명예로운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지을 줄 이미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연약한 육신을 주신 것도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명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고난 속에 여전히 허덕이고 어떠한 것에 중독되어 있다면 이 모든 것을 이제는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불신을 걷어내고 이제는 신실한 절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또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살아가는 주님의 모든 공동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불신을 떨쳐버리고 모든 불신이 떠나가고 이제는 예수님 앞에 절대 순종으로 살아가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만 따라가고 주님 말씀에만 절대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 하나님 믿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현현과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 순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모든 구성원들 하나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모든 처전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이 항상 날마다 날마다 풍성하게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